항상 사랑하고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사깡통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한동훈 검사장과 검찰에 대한 연이은 음해 공작과 거짓 중상모략으로 인해서 사면 초과의 위기에 몰린 유시민 노무현재단 이사장이 이번에는 현재 거주하고 있는 아내 한모 씨 명의의 서울 서초구 고급 빌라가 3년 사이 6억 원이 오른 것으로 나타나 다시 한번 내로남불 논란에 휩싸이게 되었습니다. 해당 논란이 가장 먼저 밝혀진 것은 매일신문에서 23일 유 이사장의 아내 한 씨가 서울 서초구 방배동에 59평 규모의 한 고급 빌라를 2017년 12월 대출 없이 13억 7천만 원에 구입했다고 보도한 기사가 나가고서부터인데요. 이 빌라의 현재 시세는 현재 약 20억 원 정도라고 하니 약 3년여 사이에 최소 6억 원 이상의 시세 차익을 본 셈입니다. 현재 이 빌라 매물은 보증금 10억 원에 월세만 300만 원짜리만 있는데요. 지난해 11월 기준 4.6%였던 서울 강남권 전월세 전환율에 따르면 전세만 약 17억 8천만 원에 육박합니다. 경기도 고양시에 살던 유 이사장은 2014년 2월 현재 살고 있는 빌라 인근의 또 다른 고급 빌라에 세들어 살면서 방배동 생활을 시작했는데요. 안 그래도 부동산으로 부자가 되는 사람들을 그토록 비난하시던 분이 정작 본인도 강남에서 전세 생활을 하셨다는 건 뭔가 이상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것만이 아닙니다. 유 이사장이 지금 살고 있는 문제 빌라로 전입한 것은 2019년 2월의 일이었지만 어찌된 영문인지 전입한 지 1년 가까이가 된 이달 15일이 되어서야 법원에 거주지 이전을 신고해 등기 해태, 즉 법인 이사장의 거주지 이전 등 변경사항 미신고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법인 이사장은 거주지 이전 등의 신상 변화가 있으면 반드시 관할 법원에 변경사항을 신고해야 하는데 이를 어기면 1개월당 10만원 정도의 과태료가 부과되는 규정이 있습니다. 즉 이 규정에 따르면 유 이사장은 등기 해태로 인해서 무려 110만원의 과태료를 물어야 하는 것이 됩니다. 이 때문에 유 이사장이 지난달 25일 유튜브 채널 알릴레오 시즌3에서 새해 소망을 묻는 질의에 더는 땅을 사고 팔면서 부자가 된다는 생각조차 할 수 없는 세상이 됐으면 좋겠다며 강력하고도 혁신적이고 상상할 수 없는 부동산 정책이 나왔으면 좋겠다고 말했던 사실이 다시 겹쳐지면서 유 이사장은 수많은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실제로도 네티즌들은 해당 기사 댓글을 통해 내로남불 아주 징하다 징해, 앞에서는 정의로운 척, 소탈한 척, 서민 위하는 척, 온갖 생색 떨더니만 봐라, 아무리 선한 척 탈을 쓰고 있어도 인간의 본성은 결국 이런 거다. 시세 차익을 남긴 게 잘못된 것이 아니라 위선이 잘못된 거지 등의 반응을 보이며 유 이사장의 파렴치한 위선적 행태를 질타했습니다. 서민들이 빌라 갭투자를 통해서 부를 늘려서 부자가 되고자 하는 건 그렇게 비난을 하시더니 정작 자신들은 강남에서 부동산을 통한 시세 차익을 보고 계시니 이 얼마나 내로남불입니까? 참 나쁜 사람들입니다. 게다가 유 이사장은 2017년 7월 한 방송에 출연해서 한국외국어대학교 부속 외국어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서울대학교에 진학한 자신의 딸에게 외고를 졸업하고 나니 어떠냐고 물으니 없애야 되라고 말했다라며 외고가 좋은 학교인 건 맞는데 왜 일정 학생들만 그런 교육을 받아야 해? 애들이 그런 교육을 받아야지라고 하더라 라고 말해 자녀 교육에서도 내로남불 논란이 일었던 바 있습니다. 자녀 교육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외대 부속 외고는 전국 외고 중에서도 최상위권으로 평가받는 외고로 엘리트 교육의 산실로 여겨진 학교인데 자기 딸을 외고 보내 졸업시키고는 외고 폐지해야 한다고 주장한다니 이 얼마나 웃기는 사람입니까? 정말 국민들 개 돼지로 하는 것도 아니고 말입니다. 이렇듯 가면 갈수록 이중성의 극치를 보여주고 있는 유 이사장을 향해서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소속인 국민의힘 김도우 의원이 유 이사장을 향해 사과에 대한 이유와 근거가 없다 보니 검찰 수사에 대한 정상 참작, 대권 도전 등의 온갖 추측이 난무한다며 근거 없는 주장으로 혹세무민한 죄에 대한 법적, 도덕적 책임을 반드시 져야 할 것이라고 거세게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김 의원은 24일 낸 입장문에서 유 이사장의 사과에는 의혹 제기에 대한 이유와 근거가 없고 의혹이 사실이 아니란 이유와 근거도 없다. 갑자기 사과한 시점은 생뚱맞기까지 하다며 이같이 말했는데요. 생각을 해보면 검찰 측에서 계좌를 사찰한 것 같다며 근거 없는 거짓 소문을 퍼뜨릴 때에는 그야말로 기세가 등등하던 양반이 그런 사실이 없단 빼도 박도 못한 증거가 연이어 터져나오니 슬그머니 꼬리를 내리는 게 얼마나 우스운 일입니까? 애초에 그런 말이나 하지 않았으면 이런 꼴도 당하지 않았을 텐데요. 또 김 의원은 검찰이 해당 의혹에 대해 사실무근이라고 반박했음에도 유 이사장은 2020년 7월에는 한동훈 검사장이 있던 대검 반부패 강력부 쪽에서 봤을 가능성이 크다고까지 했다. 하지만 유 이사장은 사과 전까지 1년이 넘도록 단 한 번도 자신의 주장에 대해 이유와 근거를 제시한 적이 없다고 목소리를 높이며 유 이사장은 이번 사과에서 분명한 사실에 뒷받침이 없는 의혹 제기는 여론 형성 과정을 왜곡한다. 대립한 상대를 악마화했고 공직자인 검사들의 말을 전적으로 불신했다. 과도한 정서적 적대감에 사로잡혔고 논리적 확증 편향에도 빠졌다면서도 왜 자신의 주장이 사실이 아닌지는 밝히지 않았다며 재차 유 이사장의 뻔뻔한 행태를 맹비난했습니다. 그렇죠. 상대를 비난할 때에는 있는 근거 없는 근거 전부 들어 비난해 가더니 이제 와서 자신이 도저히 빠져나가기 힘든 것 같으니 은근슬쩍 사과문 하나 올리고 책임을 회피하려 하면 씁니까? 그건 안 될 노릇이죠.
또한 김 의원은 유 이사장은 정치 현안에 대한 비평을 일절하지 않겠다는 것으로 이 상황을 어물쩍 넘겨서는 안 된다. 과거 의혹 제기와 이번 사과의 이유와 근거가 무엇인지, 이 시점에 뜬금없는 사과가 조국 일가 비리에 대한 검찰 수사와 법원의 판결을 계기로 조국을 비호해온 현 정권의 위법성과 도덕성을 비판한 국민의 목소리가 커지자 국민의 눈을 속이려는 건 아닌지 국민께 밝혀야 한다고 유 이사장을 향해 은근슬쩍 해당 논란을 넘기려 하지 말라고 경고했습니다. 또 이해찬 전 민주당 대표를 향해서도 2020년 5월 23일 당시 노무현 대통령 추도사에서 노무현 재단과 민주당을 향한 검은 그림자가 좀처럼 걷히지 않았다. 많은 사람들이 모함을 받고 공작의 대상이 됐다고 했다며 말도 안 되는 음모론을 제기하고서는 이제 와서 침묵으로 일관하고 있는 민주당의 행태에 일침을 가하기도 하는 등 이번 논란에 대해 제가 하고 싶은 말을 김 의원께서 다 해주신 기분입니다. 실제로도 당시 민주당 수석대변인이었던 홍익표 의원 역시 검찰은 부당한 사찰과 뒷조사로 수사권을 남용하고 정치보복을 도모하고 있다는 의혹에 대해 진실을 밝히라라는 성명을 냈던 바 있습니다. 이제 유시민이라는 사람은 정말 처절하게 몰락한 일만 남았지만 한창 의혹을 제기할 때에는 유 이사장의 편을 들어 여론을 호도하더니 이 지경이 되자 나몰라라 하는 민주당 행태는 도저히 치가 떨리고 욕이 나온단 말밖엔 할 말이 없을 정도입니다. 설마 유 이사장 한 명에게만 죄를 묻게 하고 당신들은 은근슬쩍 빠져나가려는 겁니까? 경고하건대 당신들 역시 그 책임을 피해갈 수 없을 것입니다. 단단히 각오해 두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들어